사순절 그리스도를 본받는 아침 묵상기도 3월 5일 화요일 18일차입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마태복음 28장 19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제자로 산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하나님 이외에는 어떠한 것도 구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들은 다른 사람들의 눈에는 바보처럼 비칠 수도 있습니다. 토마스 아킴피스의 글입니다. 다른 사람과 화평하고 화합하기를 원한다면 많은 일에서 여러분의 길을 꺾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수도원이나 종교 공동체 안에서 불평 없이 살며 죽음을 향하여 충실히 나아가는 것은 작은 일이 아닙니다. 일생을 수도원이나 종교 공동체 안에서 충실히 살고 행복하게 죽음을 맞이한 사람은 복받은 사람입니다. 신앙생활을 성실히 하려고 한다면 그리스도를 위해 여러분은 바보가 되어야 합니다. 진실로 신앙인이 되려면 성격이 변화되고 격정이 순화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이외의 것과 영원 구원 이외의 것을 구하는 사람은 고난과 슬픔 이외에는 아무것도 찾지 못할 것입니다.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이 되려는 노력과 모든 사람을 섬기려는 노력을 하지 않는 사람은 화평 속에서 오래 머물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다스리려고 온 것이 아니고 섬기러 왔습니다. 여러분은 여가와 환담을 즐기기 위해 부름을 받은 것이 아니고 참고 견디며 노력하도록 부름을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장항교회 성도 여러분, 믿는 사람들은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성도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주님의 제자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영적 신분입니다. 각 신분이 주는 은혜와 책무가 다 다릅니다. 그러나 주님은 무엇보다도 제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이 주님의 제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의 마지막 대명령은 모든 사람을 제자로 삼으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제자가 누구입니까? 국어사전에 보면 예수의 가르침을 받아 그의 뒤를 따르는 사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세상 사람들도 주님의 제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제자는 오직 예수님으로부터 가르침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제자는 주님의 말씀과 뜻만이 삶의 기준이 됩니다. 그리고 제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갑니다. 제자는 주님을 모델로 삼고 주님처럼 사는 사람들입니다. 단지 주님을 예배하거나 신앙생활과 교회 생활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주님의 말, 주님의 성품, 주님의 행동, 주님의 삶을 목표로 자신을 변화시켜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온전한 제자는 자기 십자가를 질 수 있는 사람만 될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을 위해 자기에게 맡겨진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위해 십자가를 지는 성도는 하나님께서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가 감당하는 십자가의 크기가 축복의 크기가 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충성한 대로 상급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힘써 감당해야지만 되는 공통된 자기 십자가들이 있습니다. 직분과 사명 감당입니다. 오늘 우리의 직분에 맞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들을 통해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고 교회가 부흥하게 될 것입니다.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십자가를 지기 위해, 직분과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여러분이 부인하기 가장 어려운 점은 무엇입니까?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백성에서 주님의 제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제자가 되어 자신에게 맡겨진 십자가인 직분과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충성하게 하여 주옵소서. 충성할 수 있도록 믿음을 주시옵소서. 충성할 수 있도록 지혜도 주시옵소서. 충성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성도들이 자기 십자가를 질 수 있도록 자신을 내려놓을 수 있는 믿음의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직분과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충성을 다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상급을 주옵소서. 주님, 우리 장항교회 성도들은 세상 일에 빠져서 직분을 잊지 않겠습니다. 우리 장항교회 성도들은 세상이 주는 즐거움에 빠져서 사명을 잊지 않겠습니다. 믿음으로 주님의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열심히 헌신하고 섬기는 우리 모든 장항교회 성도들, 주님의 제자들을 그 이름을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가는 오늘 하루가 형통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일이든 세상 일이든 온전히 감당할 수 있고, 주님의 일이든 세상 일이든 열심히 감당하여서 수고의 열매를 거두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